아, 미치겠다 진짜. 오우 야, 아우, 어우, 어우. <laughs> 아, 근데 나도 아까 전에 진짜 막 개돌할까 생각했었어 진짜. 하도 하도 저게 안 풀리니까. <laughs> 발전기 돌렸을 때 도끼 던졌을 때 나 발견된 줄 알았거든? 그리고 다른 발전기를 돌릴 수 없었다는 게 참 아쉬웠어요. 다른 데 돌리고 있었으면 불 딱 켜고 그냥 탈출 각 보는 건데. 너스죠? 개망했죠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망함. 저기 있다. 난 봤어. 하얀색 천조가리 봤어. 누가 이기나 해보자. 예, 제가 졌습니다. <laughs> 위험하니까 빨리 튀자. 어, 안 튀어도 되나? 하하하. 일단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<gasps> 이것은 행운일지어다. 못 잡겠지, 못 잡겠지. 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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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샤. 구했, 안 구했지. 얘들아 빨리 구해줘라. 내가 루인까지 파괴했어. 어? 그렇지, 구했지. 잘했어. 그래, 상장 상 줄게, 상. 죽음이라는 상. 죽방 새끼야, 죽방. 맨날 데바데만 하니까 아주 그냥 또 뜨바이 또 뜨라이트 또 또 또 맨날 또 맨날 맨날 맨날. 가만히 이래 보니까 내가 데바데, 데바데로 보이는 줄 알아요? 맞아, 저 자체가 데바데가 되겠습니다. 리알로다가. 아, 두 번째 걸리는 거. 할아버지 왜 이렇게 못해요? 왜 이렇게 못하심? 왼쪽으로 튀겠습니다. 박스 새끼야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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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늘의 피카츄는 뭐가 들어있을까요? 맞춰볼까요? 피카츄 피카 피카. 피카츄 너도 궁금하지? 야. 피카츄 새끼야. 그래서 오! <gasps> 미친. 이거 원피스 열쇠 아니야 이거. 아, 쟤 죽었다. 껐어. 야, 내가 내가 문 열어줄게 얘들아. 엔티티 뺨치는 소리를 하시네요. 엔티티 뺨을 어떻게 때려요? 엔티티는 영혼인데 악마인데. 아씨, 나 좋은 거 얻었단 말이야. 여기서 죽으면 되게 억울할 것 같은데. 문 열고 나가버릴 수도 있는데 못 나가려나? 개구나 찾을까? 이렇게 세 명이 남아있을 때 이때는 보통 내가 살인마라면은 생존자 안 구하고 와씨, 생존자 안 구하고 발전기 있는 곳부터 돌아다닐 거예요. 만약에 내가 살인마라면 말이죠. 근데 이미 걸려버린 거임.
오케이.
큰일 난 거임. 죽은 거임. 죽은 거임. 이거 어떻게 못 살아요. 못 살아. 몇 시까지 하냐고? 섹시. 야, 나 불굴 있는 거 몰라? <laughs> 깨어나면 깜짝 놀랄 거다. 어! 아, 미친! 불굴의 의미가 없어졌어. 살려주라! 아, 아, 어떻게 해야 돼?
여기서 치료해. <laughs> 또 혼자 남았어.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니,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갑자기. 이거는 뭐 거의 망했으니까 뛰겠습니다. 그냥 뛰어서 개구 찾기. 어차피 망한 거임. 어차피 열쇠도 얻었으니까 개이득인 거임. 아씨, 중앙, 중앙에 가기는 싫거든요. 다 돌리다 만 것들이야. 나 여기서 죽으면은 분명, 분명 랭크 깎일 거란 말이지. 썩을. 여기 넓다. 여기 왠지 여기 있을 것 같... 뭐야, 또 저기 있어? <laughs> 아니 뭐야. 야, 고맙다. 내가 개구를 못 찾았는데 네가 찾아줬어. 거의 네가 찾아준 거임. 나 너무 무서워. 나 너무 무서워. 아... <laughs> 쟤 뒤로 돌았을 때 딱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<laughs>
Shotgun.
Laser gun.
<laughs> 아니, 똑같은 애야. 아, 못 바꿔야겠다.